사회학자의 사회과학적 방법론은 의심스럽다. 종교는 삶과 죽음의 영역에서 종교의 형식을 취하지 과학이라 하지는 않는다. 뒤늦게 리처드 도킨스 등이 나타나서 과학으로 심리를 설명해주고 있을 뿐이다. 그럼에도 현상에서 당위를 이끌어내는 것을 과학이라 하지는 않는다. 반면 사회과학은 과학의 틀을 빌려 뇌피셜을 과학으로 호도하는 해악이 크다. 상관관계까지만 과학적으로 도출해내고 인과관계로 만드는 과정은 순도 100% 뇌피셜로 끼워 맞추니 사회과학 자체의 불신을 일으킨다. 한국 리버럴 담론을 주도하는 사회학자 군단도 오로지 주관적, 리버럴적 해석만 첨가하며 과학이라 명명하며 사회를 혹세무민한다. 애초에 조사방법론 수준부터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다. 입맛에 맞는 결과를 만들려면 표본 선정, 외생성, 독립변수 선정, 내생성, 뇌피셜 해석까지 3단계에 걸친 마사지가 들어가곤 한다. 사회학자들이 내놓는 모든 연구의 고질적 문제다. 입맛대로 통계 만들어내려고 필요한 독립변수를 안 집어넣곤 한다. 사회학의 수익 모델 자체를 생각해보면 분석 수준이 높은 분석은 난해하다. X하면 Y하다 식의 직관적이고 섣부른 결론도 내지 않는다. 반면 타겟층이 확실한 허접한 분석은 이해하기 쉽다. 각종 미디어, 학계, 정책 관련이면 국가기관에서도 각종 컨퍼런스 자문으로 불러준다. 사회학자는 결국 후자로 수렴하는 구조가 된다. 언론에서 자주 불러주는 사회학자란 분석 수준은 저열한테 니즈를 확실하게 잡아서 듣고 싶은 말 해주는 스피커다. 높은 분석의 전자까지만 과학의 영역이고 허접한 분석인 후자는 이념의 영역인데 혹세무민에 동원되는 후자가 돈을 벌고 곧 쓰레기 학문으로 전락한다. 명확한 전제라도 갖는 경제학을 제외하면 사회과학이라는 건 허상이고 경제학 아닌 사회과학은 조상들 빅데이터 따라하기보다 못하다는 게 결론이다. 인간의 이기심에 대한 경제학의 연구는 독특하고 학문으로서 가치가 있고 인간의 이타심에 대한 사회학의 연구는 2000년 동안 쌓아올린 전통 지혜만 못하며 거꾸로 현실을 왜곡하고 있다. 인용. 성평등 출산율 U자형 반등 이후로 미는 키워드 가산호도. 저출산 문제와 관련해 한때 젠더 이념주의적 사회학자들 사이에서 유행처럼 번졌던 가설이 있다. 바로 성평등 U자형 반등 가설이다. 성평등 수준이 높아질수록 출산율이 떨어지지만 일정한 임계점을 넘어서면 출산율이 다시 반등한다는 가설이다. 얼핏 듣기에 진보적인 메시지로 들리지만 실상은 이념적으로 유리한 통계를 수집해 조립한 것에 불과했다.
U자형 가설은 도표, 회귀선 하나로 마치 검증된 과학처럼 포장되었고 수많은 파생 논문을 낳으며 저출산 정책의 근거로 악용되었다. 이 가설을 향한 반론이나 회의는 저성혐오라는 낙인을 통해 제거되었기 때문에 가설의 타당성은 공론장에서 검증되지 않은 채 정치적 전제처럼 굳어졌다. 반등 프레임의 후퇴와 새로운 먹잇감? 그러나 이 가설의 허점은 시간이 갈수록 드러났다. 북유럽 국가들이 잠시 출산율 반등세를 보였던 시기에는 그럴듯하게 보이도록 끼워 맞추는 것이 가능했다. 하지만 최근 이른바 성평등 선진국, 북유럽의 출산율마저 하락하면서 이러한 반등 서사 자체가 붕괴했다. 젠더 사회학계는 이를 직감한 듯하다. 더 이상 성평등하면 출산율이 반등한다는 문구를 밀어붙이는 것은 실증적으로도 정치적으로도 위험하다고 판단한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포커스를 재조정했다. 이제는 남성이 가사노동에 더 많이 참여할수록 출산율이 높다는 식의 가사노동 프레임으로 무대를 옮겨가는 것이다. 즉, 반등이라는 키워드는 조용히 퇴장시키고 가사노동기라는 새 무기로 이념 생산을 계속해보려는 시도인 것이다. 최근 언론에서 자주 인용하는 클라우디아 골딘의 연구를 살펴보자. 이 연구는 12개 국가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고 각 그룹에 따라 다른 출산율을 비교했다. 점진적 발전 그룹, 영국, 미국, 스웨덴, 독일, 덴마크, 프랑스. 급격한 발전 그룹, 한국, 일본, 스페인, 포르투갈, 그리스, 이탈리아. 연구에서는 점진적 발전 그룹을 우수 사례로, 급격한 발전 그룹을 열등 사례로 제시하며 후자의 경우 구시대적인 가치관을 버리지 못했다고 비판한다. 결론은 여성의 가사 부담이 많을수록 출산율이 낮기 때문에 성평등을 실현해야 한다는 것이다. 이는 2000년대부터 존재하던 기존의 여성계 연구 기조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 북유럽과 서유럽을 비교 우위 사례로, 남유럽 및 동아시아 국가들을 열등 사례로 제시하는 것은 기존의 프레임을 답습한 것이고, 남성 가사 및 돌봄 노동에 초점을 맞춘 연구 역시 이미 존재해왔다. 스페인과 미국만 비교해봐도 이러한 프레임의 유효성에 의문이 커진다. 스페인은 동성결혼을 서구권에서도 가장 빠르게 도입한 국가이며 비혼 출산도 북유럽처럼 보편화된 사회다. 반면 미국은 유급 출산 휴가가 국가 차원에서 보장되지 않고 여성의 피사율이 높으며 일부 지역에서는 낙태법까지 부활한 선진국 중에서도 이례적으로 보수적 가부장적 법과 정책이 유지되고 있으며 전통적인 기독교 중심의 종교관도 강하게 남아있는 국가다.
한국, 일본의 조상 숭배 운운하지만 미국 남부 등 기독교 종교관에 언급이 없는 것이 의아하다. 어드바이스도 의문인 것이 급격한 변화 그룹 국가 중에서도 여성의 가사노동 쏠림이 가장 극심하다는 포르투갈이 현재 출산율에서 가장 선방하고 있다. 반면 쏠림이 적은 스페인은 일본, 이탈리아, 그리스와 출산율에서 별다른 차이를 보이지 않는다. 즉 연구자가 선택적으로 고른 국가들에서조차 여성의 가사노동 쏠림을 개선하라는 어드바이스의 효과가 보이지 않는다. 나아가 남유럽의 출산율이 낮은 이유를 반드시 가부장제를 못 잃는 남자들 같은 서사로만 설명해야 하는지도 의문이다. 출산율 저하의 원인을 단순히 가부장적 문화지체 때문이라고 단정하는 것은 연구자의 주관적인 해석에 불과하며 오히려 거꾸로다. 가부장제 못 이뤄서 낙태 금지법까지 도입한 텍사스는 출산율이 프랑스보다도 높다. 이렇듯 젠더 이념을 중심으로 한 분석은 종종 데이터를 끼워 맞추기식으로 사용하며 그 신뢰성은 바닥에 있다. 성평등을 주장하는 데 필요한 담론을 생산하기 위해 출산율 통계를 끼워 맞추는 식으로 해석하는 경향은 과학적 근거보다는 이념적 주장에 가까운 것이다. 그에 비해 실증 데이터에 기반한 분석은 더 현실적이다. 대표적인 예로 Institute for Family Studies, IFS 에서 발표한 보고서 Men Doing More: Housework Won't Raise Fertility는 광범위한 국가들을 대상으로 단면적, 횡단적, 시간적, 종단적 분석을 함께 수행한 연구다. 이 연구의 결론은 명확하다. 남성의 가사노동이 늘어난다고 해서 출산율이 증가하지 않는다. 국가별로도 시기별로도 그러한 인과관계는 일관되지 않으며 때로는 반대 경향조차 관측된다. 출산율 연구들은 대체로 연구자 본인의 주장에 맞는 국가 집단, 시기, 지표, 분석법을 선택하는 경향이 크다. 예컨대 OECD 국가를 특정 선택적인 연도의 데이터로 단면적으로 비교하면 A지수가 높을수록 출산율이 높다는 상관이 나올 수 있지만 개별 국가들을 시기별로 보면 A지수가 오를수록 출산율이 떨어지는 결과가 나올 수 있다. 이런 상충 속에서 연구자는 끼워 맞추기 편리한 단면적인 분석을 시도하기 쉽다. 국가 간 비교라는 방법론 자체가 구조적인 한계를 안고 있다. 과학에서 신뢰할 만한 결론을 내려면 수천 수만 개의 개별 사례, 대조군과 실험 설계가 필요한데 국가 비교 연구는 수십 개 국가에 불과하다.
출산율은 경제, 문화, 교육, 종교, 정책, 이민 등 수많은 요인의 영향을 받지만 이를 다 통제할 수 없고 연구자가 어떤 방식을 택하느냐에 따라 차이에 대한 해석을 갖다 붙일 수 있다. 결국 이런 연구들은 필연적으로 스토리텔링에 의존한다. 즉, 방대한 비편향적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검증하는 대신 자신이 원하는 결론에 맞는 사례와 지표를 골라 최소한의 근거만 제시하고 나머지는 해석으로 채운다. 우수 사례와 열등 사례를 대비시키거나 특정 요인을 결정적 변수로 강조하기 위해 그에 맞는 국가만 나열한다. 인과관계가 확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마치 한 변수가 다른 변화를 직접 일으킨 것처럼 서술하는 경우도 많다. 이런 방식은 과학적 엄밀성이 없으나 직관적으로는 설득력이 있어 대중적으로 쉽게 받아들여진다. 그렇다면 왜 이런 식일까? 연구자들이 통계의 맹점을 몰라서가 아니다. 오히려 다 알면서도 시대적 분위기나 정책의 정당성, 혹은 미디어가 선호하는 이야기에 부합하는 내러티브를 만들어내는 스피커 역할이 학계에서 더 크게 보상받기 때문이다. 다양한 요인을 신중히 고려하는 연구자보다 내러티브를 분명히 제시하는 쪽이 권위를 얻는다.